응? 왜 딱딱하지? 응? 뭘까? 응? 약간 그 깨먹는 티라미수, 아, 그건가 보다. 깨먹는 거. 헉, 맞네. 헐. 유튜브로만 봤는데. 뭔가 나 너무 늙은 사람 같았지. 짜잔. 블랙커피. 호텔 일 층에 제빙기가 있어가지고 자판기 커피 플러스 제빙기를 이용해서 한 잔 뽑았고요. 이거는 몽블랑인 것 같아요. 일본에는 몽블랑이 많더라고. 근데 몽블랑 빵인지 푸딩 같은데? 지금 보니까 약간 뭐랄까 브런치 느낌으로 먹는달까? 지금 제가 일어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일어나고 어... 씻고 지금 뭘 하려고 했냐면 그 프로필 촬영 의상 좀 쇼핑 좀 해야 돼가지고 뭐 입을지 모르겠어가지고 커피 한잔 하면서 온라인 쇼핑 좀 해보려고 합니다. Let's go. 처음 먹어봐 근데. 음! 몽블랑이라 하면 뭐냐? 단맛이다. 여기는 지금 그 제가 백현 선배님 콘서트 간 적 있었거든요. 그때 받았던 카드인데 요긴하게 쓰고 있습니다. 온라인 쇼핑 해볼까? 아, 아 내가 말했잖아. 내가 미감이 없다고. 그래서 힘든 거야. 쇼핑은 안 하고 먹기만 했네. 음, 괜찮은데? 그리고 커피 한 잔. 짠! 저는 민트 중도파인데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아, 해장하는 목소리였는데 방금? 원래 기본 맛을 제가 되게 좋아해요. 그냥 일반 우유크림? 근데 이게 나온 거지. 음, <laughs> 나쁘진 않은데? 솔직히 민트 중독파로서 막 또 사 먹을 것 같진 않은데 나쁘지 않아. 한 번 정도 먹어보기에 민트 맛이 그렇게 강하진 않아요. 음! 아니 오늘 밖에 비가 엄청 오더라고. 비 오는 날에는 블랙커피가 땡기더라. 라떼 이런 거보다. 짠. 이거 일본 오시는 분들은 우유크림도 먹어보세요. 근데 약간 녹아. 그래서 더운 날에 사면 좀 녹거나 막 손에 묻고 이러는데 막 딱딱한 느낌이 아니란 말이지. 그것만 주의하면 추천이다. 내가 달달한 걸 너무 좋아해서 뭘 찍고 뭘 안 찍어야 될지 모르겠어.
음! 여러분은 민초단? 아니 반민초단? 적어줘. Hi. 안녕. 얘 먹어보려고요. 바나나 맛인 것 같은데 처음 먹어보는. 그리고 얘는 모모 복숭아 맛 물. 약간 이 퍼센트 같은 느낌? 오늘 공연이 있는데 공연 전에 간단하게 먹으려고. 너무 쌩얼이어서 킬까 말까 고민했는데, 아 쌩얼이 문제가 아니라 자다 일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킬지 말지 고민했는데, 근데 이게 뭔가 딱딱하냐 안에가? 진짜 바나나가 들어갔나봐. 뭐지? 음, 진짜 바나나네. 음? 맛있는데? 음. 미친 내 취향은 아닌데 아침으로 먹기 딱 적당한 것 같은데? 음, 마지막. 음, 맛있는데? 하나 더 먹고 싶은데? <laughs> 그럼 안녕. Hi. 공연 끝나고 왔고 밥은 간단하게 먹었고요. 디저트 저는 꼭 먹어야 되거든요. 밥 먹고. 짜잔. 나도 처음 먹어보는데 얘는 콜라고 제로 코크, 그리고 얘는 코코아 크레페라고 합니다. 푸딩 크림? 근데 내가 오늘 아침에 샀던 거라 사실 좀 쭈글쭈글 하지만 I'm gonna try it. 음? 사자마자 먹었으면 맛있었을 것 같은데 나쁘지 않아요. 오! 안에 그 푸딩에 들어가는 갈색 크림 뭔지 아세요? 아니 갈색 크림이 아니라 푸딩에 들어가는 갈색 잼. 음, 맛있는데? 먹을수록 맛있는데? 마지막. 음! 오늘도 쿠앤크를 한번 먹어볼게요. 찍어놔야지. 맛있을까?
옷이 항상 똑같은 건 착각입니다, 여러분. 뻥이고, 헤메 받을 때 사복을 입다가 헤메 끝나면 이제 옷을 갈아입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런 셔츠 형태가 되게 편하거든요. 옷 갈아입을 때 단추로 이렇게 풀거나 지퍼로 내리는 게 제일 편하고, 이렇게 벗으면은 다 망가지잖아요. 기껏 해놨는데. 그래서 입는 것만 입는다. 나한테는 이게 저지야. 뭔지 알아? 그리고 밖에 시끄러운 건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 천둥 치고 막 난리가 났어. 쿠앤크가 맛없을 수가 없지 않을까요? 음, 약간 쿠앤크가 아니라 쿠키 and 치즈 케이크? 치즈케이크 위에 쿠키가 올라간 느낌? 아닌가? 아니, 난 이렇게 옆으로 먹는 게 습관이 됐어. 메이크업 많이 하니까. 아, 진심으로 이렇게 안 <laughs> 먹고 이렇게 먹어. 진짜 너무 재수없다. <laughs> 아. 기상 완료. 음. 이건 약간 정통 카페라떼는 아닌 것 같은데? 음. 음? 음. 생각보다 반죽이 고소하다. 맨 처음에는 너무 밀가루 맛 아닌가 생각했는데 씹을수록 고소한 느낌? 오늘 하루도 화이팅! 오늘 하루 시- 잘 시작해보자. 오늘 공연도 화이팅! 어. 티라미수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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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라미수케.
응? 왜 딱딱하지? 응? 뭘까? 응? 음, 맨 위에가 초콜릿, 초콜릿 같아요. 약간 그 깨먹는 티라미수, 아, 그건가 보다. 깨먹는 거. 헉, 맞네. 헐. 나 뭔지도 모르고 시켜 먹었잖아? 헐. 나 이거 유튜브로만 봤는데. 음. 야, 보관을 잘못한 줄? 나 뭔가, 나 너무 늙은 사람 같았지. 마지막. 음. 완료. 잘 먹었습니다. 영상 편집, 컷 편집해야 돼가지고 한번 가자. 음! 난 블랙커피 해야지. 이런 거에 대한 컴플렉스가 있었던 거야. 난 땀이 엄청 많거든. 미친 듯이 많아요. 그래서 해야 돼. 제가 좋아하는 향수인데 정말.
화이팅!
음! 약간 두부 제형? 음. 완뚝배기 했습니다.
そうです. 하는 게 나아요? 하, 하, 하.
너무 고민이 됐지만 먹겠다. 음. 이게 초코맛도 있더라고요. 초코맛도 맛있어. 근데 못 찍었어요, 영상을. 그래가지고. 왜냐면 그거 그때도 호텔 방이었는데 몰골이 정상이 아니었어가지고 카메라 켤까 말까 하다가 아, 이건 아니다. 그리고 맛도 막 내 스타일이 엄청 그 내 스타일은 아니었어가지고 어쨌든 하, 이거 먹으면서 죄책감이 들지만 내일 좀 라이트하게 먹어야지. 지금 시간이 새벽 한 시거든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 얘기하고 싶었던 게 오늘, 내, 이제 오늘 열두 시 넘었으니까 오늘이 이제 일본 공연 막날이라서 또 카메라 못 켤 것 같아, 정신없어서. 아무튼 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고맙다는 말 하고 싶었고요. 여드름 패치 약간 그런 거 할걸. 요즘에 느좋 있잖아요. 뭐지? 별 모양, 막 체리 모양 이런 거 하고 싶다. 이렇게 앉아야겠지. 좀 그나마 덜해 보인다. 아무튼 모아보면 가관이겠다. 이게 원래 일본에 내가 일본 활동한 게 삼 년 거의 다 돼가니까 그때부터 유명한 제품이었는데 그때는 별로 안 빠졌었어. 근데 이번에 구월 투어 하면서 빠지게 된 것 같아. 원래도 간간히 먹었는데 이번에 특히 많이 먹은 느낌? 엄청 특별한 맛은 아니야. 약간 요플레와 아이스크림 투게더의 사이? 면도빼기 했고요. 일본 디저트 제가 진짜 자, 많이 알거든요. 음, 제가 진짜 디저트 너무 좋아해서 뭐 사실 뭐 일본이든 한국이든 어디든 디저트면 다 좋아하는데 이번에는 편의점, 일본 편의점 위주로 한번 찍어봤습니다. 아무튼 저희 디저트 시리즈 앞으로도 많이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바이.